사고가 났던 스리마일섬 원전 2호기 옆에 있는 1호기를 예토전생하겠다고 공표한 건 지금 정부죠. 바이든의 민주당 행정부. 우리나라였으면 상상도 하기 힘든 결정인데 민주당에서 그것도 사고가 났었던 그 원자로 바로 옆에 원자로를 다시 가동하겠다고 한다니 많이 놀라긴 했어요. 우리나라에서 특히 몇몇 언론사들은 아예 대놓고 원자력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 몇몇 예시로 기사들 캡처해서 가져와 보았어요. 가장 큰 골자는 원자력이 친환경적이지도 않고 비싸다예요. 근데 그 미국에서 다시 원자력 발전을, 특히 사고가 났었던 원자로 바로 옆에 있는 원자로를 재가동한다는 것을 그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일까 내심 궁금하긴 합니다. 근데 지난 정부 또 이제 탈원전 한다고 돈은 돈대로 날리고 10년 만에 원전 수출하게 되는 속된 말로 겐세이만 놓고 멀쩡한 월성 1호기도 죽여버리고, 월성 1호기의 경우 경제성도 경제성이지만 중수로여서 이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핵무장을 한다는 가정하에 도움이 많이 되긴 합니다. 어찌 보면 경제적으로도 외교적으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원전인데 진영 논리에 묻혀서 너무 빨리 폐쇄된 것이 아닌지 좀 아쉽긴 합니다.